안녕하세요, 도그캐슬 철입니다. 자, <laughs> 또 시작했습니다. 또 시작. 자, 우리 루비입니다. 루비, 루비. 자, 우리 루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라고 네, 미친 짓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네, 목이 쉬었는데, 아이고, 루비야, 조금만 참아. 자, 한번 주문 들어갑니다. 자, 우리 아기 이름은 루비입니다. 루비. 자, 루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라고 제가 주문 한번 들어갑니다. 루비야, 저 세상에서 널 데리러 오거든 독해에 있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사 개월에 저 세상에서 널 데리러 오거든 백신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. 자, 곧 육 개월에 저 세상에서 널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행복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십 개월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주인과 있으니 재촉 말라 전해라. 열 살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삼십 년 후 살 거 다 살고 간다고 전해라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, 아리랑 고개를 또 넘어간다. 자, 주문 들어갑니다. 자, 루비야, 건강하게 팔팔하게 잘 자라줘라. 인사, 인사, 안녕, 안녕. 자, 우리 루비는 무슨 죄가 있을까? 아이고, 불쌍해. 자, 루비야, 형이 주문을 외웠으니까 오래오래 살 거다. 루비야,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라. 자, 빠잉.